샬롬. 꿈의 교회와 초원이 함께하는 큐티에 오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너는 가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큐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뿔뿔이 흩어져 있던 제자들을 다시 갈릴리로 부르십니다. 그런데 왜 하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갈릴리로 부르셨을까요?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특별한 추억이 담겨져 있는 곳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처음 시작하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을 처음 만났던, 그리고 함께 십자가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셨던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게 된 11명의 제자들과 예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동안 보여주신 기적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 경험한 모든 은혜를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삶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로 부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을 철저히 부인하고 자신들마저 해를 당할까 두려워 도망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변함없는 신뢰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믿음 없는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봄과 동시에 제자들의 마음에 불안과 두려움이 생겼을 겁니다. 예수님 없이 우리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주면서 하신 임마누엘의 약속을 다시 제자들에게 되새겨 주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되새겨 주신 그 임마누엘의 약속을 붙들은 제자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키게 하고 많은 이들에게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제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연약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지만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임마누엘의 약속을 기억하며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든 가르침을 지킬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는 제자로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와 함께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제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막연하고 두렵기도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제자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적용하기 질문을 나눠볼 텐데요. 내가 제자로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적용하기의 질문을 한번 질문하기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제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답변이 도착했습니다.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을 주시네요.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 그리고 예수님처럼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를 통해 우리가 속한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귀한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문을 함께 읽으면서 오늘 큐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는 예수님을 신뢰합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루하루 예수님의 제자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